이번에 나온 넥소 왠지 사고 싶어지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넥소를 왜 못 사고 있죠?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오늘 제가 번역해드릴 자동차는 수소차 넥소입니다. 일 부에서는 등급별 장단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던 등급입니다. 육천칠백육십오만 원이고요. 장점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백십삼 킬로와트 모터 파워에 수소 powertrain이 적용됩니다. 마력으로 치면 백오십사 마력이라 이 점 영 자연흡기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약하지 않냐고요? 하지만 토크가 사십 점 삼 정도로 산타페 이 점 이 디젤 정도의 힘을 내어주기 때문에 초반 가속력으로는 충분한 스펙입니다. 넥소의 전자식 변속 버튼은 왼쪽 버튼은 D, 오른쪽 버튼은 R이기 때문에 이게 헷갈릴 것 같아도 몇 번 쓰다 보면 금방 적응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전방 충돌 위험 시 자동으로 멈춰주고요. 차로 이탈 방지 보조는 차로 이탈 시 차를 차선 안쪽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Smart cruise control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밀리는 정체길에서도 운전자가 악셀 브레이크 따로 조작할 필요 없이 차가 알아서 주행합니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는 사각지대 경고장치라고 보시면 되는데 경고만 하는 게 아니라 차선 이동 시 충돌 위험이 생기면 차가 알아서 스티어링을 꺾어 충돌을 막아줍니다. 모던이 넥소의 기본 등급이긴 하지만 프로젝션 타입의 엘이디 헤드램프는 기본 적용되고요. 넥소의 주간 주행등은 가운데 끊김없이 좌우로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밤에 보면 확실히 존재감 있긴 합니다. 제네시스 지팔십급에나 들어가는 후진 가이드 램프는 후진 카메라로 보면 차량의 후진 라인이 보이기 때문에 좀 더 직관적인 주차가 가능해지더라고요. 이중접합 차앞유리는 앞유리뿐만 아니라 일열 도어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실내 정숙성에 꽤 좋은 역할을 합니다. 참고로 산타페는 캘리그래피까지 올라가야 일열의 이중접합 유리 들어오죠. 가죽 스티어링은 열선이 내장되어 있고 운전석 시트뿐만 아니라 조수석 시트까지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좌석엔 통풍 시트도 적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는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운영하기엔 부족함이 없습니다. 넥소도 엄연한 에스유브이니까 이열 육 대 사 폴딩은 당연히 돼야겠죠. 그리고 수소탱크가 차량 하단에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흉물스럽게 차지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뒷좌석 탑승자들 여름에 덥지 말라고 이열 송풍구 기본 적용되며 작년 모델엔 auto up-down window가 운전석만 적용되었는데 올해부턴 착해졌습니다. 조수석도 auto up-down이 됩니다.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를 지원하여 신호 정차 시 브레이크를 밟고 있을 필요 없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능 중에 하나인 회생제동 컨트롤 paddle shift를 넥소에도 넣어줍니다. 저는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나 수소차에게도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회생제동을 운전자가 직접적으로 컨트롤해서 뭐 전기를 아끼니 뭐 어쩌고 저쩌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자체가 그냥 재미있습니다. paddle shift로 브레이크 강도를 조절하며 감속을 하는 게 꽤 스포츠 드라이빙 할 때 코너 진입 전 shift down으로 감속 가는 기분이 든단 말이죠. 그러니 현대차는 앞으로 나오는 전기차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에도 이 paddle shift 회생제동 기능은 꼭 빼지 말고 넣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주차 센서는 후방 전방 전부 적용되며 후방 카메라는 주차할 때뿐만 아니라 주행 중에도 백미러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 내비 키느라 자주 쓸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꽤 사각 없는 후방을 보여줘서 키고 다니면 편한 점도 있긴 하더라고요. 물 배출 스위치, 이건 왜 생겼냐면 넥소가 수소차다 보니 생각보다 수소와 산소가 결합하면서 생기는 물의 양이 꽤 상당하더라는 겁니다. 문제는 이게 일반 가솔린 차량들 마냥 주행 중에 물이 계속 조금씩 떨어지면 상관없는데 꼭 차량 주차하고 나서 갑자기 쉬 싸는 강아지 마냥 쪼로로로 나오곤 했어요. 그러다 보니 넥소가 주차한 자리엔 물이 흥건하게 젖어버리는 민망한 상황이 펼쳐지곤 했죠. 그래서 이번에 물 배출 스위치가 생긴 겁니다. 집에 도착하기 전에 스위치 눌러서 물 빼주라고요. 내비게이션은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내비가 들어갑니다. 참고로 현대차에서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가 들어가는 차는 오직 그랜저뿐입니다. 팰리세이드도 산타페도 십 점 이오 인치로 좀 작거든요. 모던 등급 단점입니다. 전좌석이 인조가죽입니다. 나파 가죽까진 아니더라도 천연 가죽 정도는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등급을 나누다 보니 이렇게 된 것 같고요. 계기판이 풀 엘시디가 된 점이 반갑기는 하지만 사실 직접 가서 보면 십 점 이오 인치는 계기판으로 쓰기엔 좀 작기는 합니다. 이왕 넣어주는 거 내비게이션과 같이 십이 점 삼 인치로 확 올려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참고로 산타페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입니다. 그리고 넥소가 아무래도 많이 팔리는 차량이 아니다 보니 추가 옵션은 따로 제공하지 않는데요. 그렇다 해도 전동식 테일게이트를 걸 수 없는 점은 좀 아쉽습니다. 이거 만약에 넣고 싶으면 삼백삼십만 원 더 주고 프리미어까지 올라가셔야 돼요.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칠천구십오만 원이고요. 모던 등급 대비 삼백삼십만 원 올랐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는 좁은 공간에 주차된 차를 스마트 키를 이용하여 알씨카 움직이듯 출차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사이드미러에 카메라가 달리면서 후측방 사각지대의 차량을 볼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기능도 추가되고 주차할 때 편한 surround view 모니터도 같이 적용됩니다. 에스유브이라면 반드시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은 smart power tailgate는 스마트 키를 들고 뒤에 서 있으면 자동으로 열리며 마지막으로 크렐 오디오까지 이모저모 많이 들어오는 게 바로 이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프리미엄 등급 단점입니다. 인조 가죽이 천연 가죽이 되지 않은 점이 아직도 좀 아쉽습니다. 아무리 환경을 아낀다곤 하지만 그래도 고급감을 위해선 나파 가죽까지는 아니더라도 천연 가죽 정도는 넣어주는 게 맞는데 말이죠. 운전석 시트가 전동 시트지만 메모리 시트가 되지 않아 이지 액세스가 안 되는 것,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전동이지만 동승석 walk-in device가 지원되지 않는 점도 좀 아쉽습니다. 이거 하려면 결국 싸제로 튜닝해야 되죠. 이왕 되는 옵션들 그냥 릴레이랑 버튼만 좀 넣어주면 다 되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아끼는 거 역시 현대스럽달까요? 동급 차종 비교해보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가장 살만하다고 느껴지는 친환경차 삼 대장 크기 먼저 비교해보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는 넥소보다 길이는 이십사 밀리미터, 휠베이스도 팔십오 밀리미터나 더 큽니다. 하지만 차폭이 십일 밀리미터 작죠. 투싼은 반대로 넥소에 비해 길이는 사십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삼십오 밀리미터 작습니다.
대신 폭이 오 밀리미터 더 커요. 하지만 실제로 넥소에 앉아보면 와, 이거 차 생각보다 꽤 큰데? 라는 느낌이 바로 옵니다. 그냥 대놓고 말하자면 넥소는 투싼보다는 크고 산타페보다는 조금 작은 차? 그 정도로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가격은 풀옵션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대신 테슬라 모델 쓰리는 자율주행 옵션은 뺄게요. 그래도 뭐 smart cruise control은 되니까요. 넥소는 칠천구십오만 원으로 가장 비싸고 테슬라 모델 쓰리는 천육백십육만 원 싼 오천사백칠십구만 원, 니로 이브이는 천구백사십만 원 싼 오천백오십오만 원, 투싼 하이브리드는 삼천사백구십삼만 원 싼 삼천육백이만 원입니다. 넥소가 투싼 하이브리드보다 두 배는 더 비싸죠. 하지만 넥소에겐 어마무시한 보조금이 있습니다. 넥소의 서울 기준 보조금은 약 삼천삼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실구매 가격이 삼천칠백사십오만 원으로 가장 저렴해지죠. 모델 쓰리 스탠다드는 육천만 원이 안 넘어서 약 천이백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받아 사천칠백삼십구만 원에 살 수 있고요. 그렇다 해도 넥소에 비해선 구백구십사만 원 더 비싸죠. 니로도 약 천이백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받아 삼천구백오십오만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해도 넥소보다 이백십만 원 더 비쌉니다. 마지막으로 투싼 하이브리드는 이십일 년 기준으로 구매 보조금은 없습니다. 그래도 넥소보단 백사십삼만 원 저렴합니다. 그렇다면 취등록세는 얼마일까요? 넥소의 취등록세는 약 삼백오십칠만 원 정도 나옵니다. 차값이 워낙 비싸서 취등록세 할인을 백사십만 원 받는다고 해도 여전히 비싼 거죠. 테슬라와 니로 이브이도 전기차라 취등록세 할인은 백사십만 원 받고요. 투싼 하이브리드는 사십만 원밖에 못 받습니다. 그렇다면 십만 킬로미터 주행 시 주행요금은 얼마나 나올까요? 일단 수소는 일 킬로그램 단위로 팔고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넥소의 연비가 일 킬로그램당 약 구십육 점 이 킬로미터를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사실 잘 계산이 안 되는 단위긴 하죠. 그래서 차파고식으로 계산해보면 넥소는 일 킬로미터당 약 팔십삼 원이 소모되며 십만 킬로미터 주행 시 팔백삼십이만 원의 충전비가 발생합니다. 생각보다 그리 저렴하지 않죠. 하지만 그건 알아야 돼요. 넥소가 친환경 차라고만 했지 유지비 저렴한 차라고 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전기차는 곧 충전요금이 현실화되기 때문에 일 킬로와트당 삼백사십사 원 기준으로 계산하는데요. 테슬라 모델 쓰리는 일 킬로미터당 오십구 원이 소모되며 십만 킬로미터 주행 시 오백구십삼만 원이 듭니다. 넥소보다 이백삼십팔만 원 싸죠. 니로는 넥소보단 백팔십삼만 원 덜 들고요. 투싼 하이브리드는 팔백구십오만 원으로 넥소보다 육십삼만 원 정도 더 듭니다. 그래서 넥소는 무료 수소 충전을 할 수 없다면 그리 저렴한 운영 비용의 차량은 아니긴 합니다. 그렇다면 세금을 포함한 오 년 십만 킬로미터 유지비는 어떻게 될까요? 넥소나 테슬라, 니로 이브이는 전기차기 때문에 일 년 세금이 매우 쌉니다. 겨우 십이만 삼천오백 원만 내면 돼요. 그래서 테슬라 모델 쓰리는 넥소보다 이백삼십팔만 원 싸죠. 니로는 백팔십삼만 원 덜 듭니다. 그에 비해 투싼은 세금 때문에 백삼십구만 원 더 내야 되죠. 그래서 차량가액에 취등록세, 오 년 십만 킬로미터 유지비 다 포함하여 계산해보면 넥소가 가장 쌉니다. 천육백십육만 원 더 쌌던 테슬라 모델 쓰리는 구백삼십이만 원 더 비싸지고요. 천구백사십만 원 쌌던 니로 이브이도 넥소에 비하면 백사십구만 원 더 비싸집니다. 투싼 하이브리드도 넥소보다 삼천사백구십삼만 원 저렴했지만 나중엔 오히려 백구십삼만 원 비싸지게 되죠. 이렇게 보니 이번에 나온 넥소 왠지 사고 싶어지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넥소를 왜 못 사고 있죠? 가격표 한 줄 평하겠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 인구 다 합쳐서 이천육백만 명이나 되는데 수소충전소가 일곱 개밖에 없다는 게 말이 되나요? 수소충전소를 더 지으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부터 해서 국회의원, 정부 부처 장관들, 그리고 각 공기업 기관장들, 무조건 수소차만 태우면 알아서 늘어날 겁니다. 이로써 넥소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어떤 차를 구매하실지 마음의 결정은 되셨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